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23살 박수빈입니다.
오늘 여기 홍대는 무슨 일로 오셨을까요?
학원 끝나고 약속 가고 있었어요.
입으신 착장 오늘 너무 잘 입어주신 것 같은데 입으신 착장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일단은 상의부터 하의까지는 다 스마트 어반 유즈풀이라는 브랜드고요. 그리고 신발은 어그고, 그리고 가방은 카나리 제품이에요.
오늘 입으신 룩을 약간 한 줄로 얘기하자면 무슨 룩일까요?
뭔가 약간 귀여우면서도 약간 너무 귀엽지 않은, 과하지 않은 좀 데일리한 느낌의 그런 무드?
오늘 아까 말해주신 약간 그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그 브랜드를 좀만 소개를 해주신다면?
아, 맞아요. 약간 그 브랜드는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그 브랜드가 제가 추구하는 느낌이기도 하고 뭔가 러블리한데 러블리하지 않으면 스포티한 느낌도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브랜드랍니다.
혹시 그 브랜드를 운영하고 계신 거나 뭐 이런 지인이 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좋아하시는 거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저는 약간 나체라는 브랜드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미스치프나 약간 그런 느낌의 부류의 브랜드도 좋아합니다.
유행이 막 되게 많은 것도 있잖아요. 평소에 유행을 따라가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안 따라가시는 편이신가요?
조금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냥 그때그때 그 느낌이 좋아가지고 보고 옷을 사기도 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홍대 많이 오실 것 같아요.
네, 자주 와요.
홍대 패션은 어떻다 라고 생각하시는지
홍대 패션은 좀 힙하다? <laughs> 보기만 해도 약간 다른 지역과 느낌이 다르기도 하고 그들만의 그런 딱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나 그런 게 보이기도 하고 힙하다 <laughs> 한마디로.
서울 살고 있는 22살 이송아라고 합니다.
입으신 착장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이 목도리는 디아도라 제품이고 무신사에서 구매를 했고 패딩은 노스페이스고 치마랑 신발은 보세예요.
오늘 약간 입으신 룩에서 가장 포인트가 되는 건 어떤 걸까요?
목도리 이게 양면으로 패턴이 다르게 되어 있어서 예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또 유행인 눕시 입어주신 것 같은데 요 눕시도 좀만 소개를 해주신다면?
한국에서 유행 안 할 때 해외 직구로 구매한 크롭 기장이라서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아요.
특별함이 있는 것 같다? 그럼 평소에 약간 입으시는 룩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보통 feminine한 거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 따뜻한데 편한 옷들 많이 입는 것 같아요.
그 가방도 좀만 소개를 해주신다면?
가방은 발렌시아가 가방이고 부모님한테 선물 받은 제품이에요.
선물 받으신 거 약간 귀한 거라 이렇게 감춰놓으신 건가요?
네. 네.
그럼 혹시 홍대는 자주 오실까요?
직장이 여기 근처라서 자주 나와요.
그럼 약간 여기 홍대 일하시는 분이 보시기에 홍대 패션은 어떤 것 같으세요?
<laughs> 젊은 분들이나 다양한 스타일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희 마지막 질문으로 그러면 약간 올해 약간 이런 아이템 유행할 것 같다 싶으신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지금 계속 유행 중인 숏패딩이 계속 유행할 것 같아요. 옛날보다 롱패딩 비해서 숏패딩 제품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롱패딩보다 숏패딩이 좀 더 편하고 예쁜 것 같아서 일단 추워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패딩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겨울엔 멋보다는 보온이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서울에서 패션 전공하고 있는 26살 오원석이라고 합니다.
오늘 스타일도 되게 멋있게 입어주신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입으신 착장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신발은 배트먼 거 콜라보한 제품으로 알고 있고요. 바지는 무신사에서 구매했고 벨트는 디젤이고요. 가방은 발렌시아가 올드 빈티지로 해서 구매했고 자켓은 제가 직접 만든 자켓입니다.
패션 관련 전공을 하신 건가요?
네, 디자인 전공이어서
아무래도 상의가 되게 눈에 띄는 것 같은데 아우터 소개해 주신다면?
이거 이번에 제가 졸업 작품으로 만든 아우터인데 되게 둥근 쉐입을 포인트 줘서 크롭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마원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명품 브랜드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명품을 좋아하다기보다 스트리트한 culture를 가지고 있는 그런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는 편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하나만 얘기해 주신다면?
제일 좋아하는 건 생로랑이고요. 그 다음은 발렌시아가 좋아합니다. 둘 다 디자이너 때문에 좋아하는데 생로랑은 에디 슬리먼 때문에 되게 좋아하고 발렌시아가는 뎀나 때문에 되게 좋아합니다.
그럼 아무래도 이게 패션 철학 같은 게 좀 확실히 있으신 것 같은데 나만의 패션 철학 같은 게 있을까요?
아, 네. 어중간한 걸 굉장히 싫어해서 핏하면 굉장히 핏하게 입고 여유로우면 되게 오버하게 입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우터도 그렇게 만드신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생각하기에 약간 겨울에 입기엔 좀 솔직히 좀 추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패션은 자고로 여름엔 덥게 겨울엔 춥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에서 온 김은채라고 합니다.
박세은입니다.
오늘 스타일 되게 홍대에 맞게 입어주신 것 같은데 입으신 룩 한 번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 분씩?
구제 자켓 그리고 알곤퀸즈 빈티지 가방이랑 트립 NYC bondage 팬츠에 빈티지 스커트를 레이어드했습니다.
저는 그냥 공주병처럼 <laughs> 입었고 정부는 잘 모르겠어요.
약간 공주병 느낌이다.
네네네.
그럼 친구분은 공주병 느낌이라 말해주셨는데 한 줄로 얘기하면 무슨 룩일까요? 친구분은?
펑크충?
펑크충. <laughs> 두 분 다 약간 스타일이 독특하신 것 같은데 평소에 친구분들한테는 약간 어떻다고 얘기 좀 많이 들으세요?
같이 다니기 싫다.
약간 꼴값이다. <laughs>
그래서 두 분이서 같이 다니시는? <laughs> 서로 평가하기에 약간 친구분은 어떤 것인 것 같으세요? 룩을 보시기에?
좀 과한 것 같아요.
얘도요.
아, 서로 과하지만 괜찮다?
네.
그럼 원래 주변 친구분들은 요즘에 어떤 패션을 좀 많이 입으시는 것 같으세요?
무신사 랭킹. <laughs> 네.
그럼 어떠세요? 그거 보시면? 솔직하게.
어떡하게요? 돈이 많구나.
아, 돈이 많구나. 약간 좀 액세서리 같은 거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은데 약간 나만의 액세서리 이용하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무조건 치렁치렁. 좀 과할 때까지. 다른 게 다 과해서 그냥 아예 다 과해버리자.
오히려 딱 과한 게 좀 더 멋있는 것 같다? 홍대 패션은 어떻다고 생각하시는지?
이게 미대 주변이다 보니까 되게 감각 좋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서로 스타일이 좀 독특해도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오히려 약간 신경을 안 쓰는 게 좀 편한 것 같다.
안녕하세요. 저는 33살 최면국이라고 합니다.
오늘 입으신 착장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Chic and cheap look으로 입었고 무신사에서 세일 많이 해서 샀는데 바지는 해칭룸이고 가방은 마르니 가방이고요. 중고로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오늘 입으신 룩을 약간 한 줄로 얘기하자면 무슨 룩일까요?
유행하는 건 다 때려박았다?
아, 저렴하게를 좀 되게 강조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제가 가성비충이라 저렴한 걸 좋아합니다.
그럼 약간 본인의 가장 패션 철학 같은 게 가격일까요?
가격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브랜드도 좀 많이 중요하게 생각해서 좀 보이는 거는 확실히 좀 가격을 쓰고, 고가 제품이나 브랜드를 나타낼 수 있는,
예를 들면 가방 같은 거는 좀, 그럼 혹시 가격을 가장 중요시 여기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리고 유행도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는 편이고 다양하게 입으면 아무래도 소비가 많아지니까 그거를 조금 줄이고자 가격을 좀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약간 홍대라서 이렇게 입고 오신 건지 평소 패션도 이러신지 궁금하네요.
좀 날마다 편차가 좀 커서 출퇴근길이라서 조금 그래도 꾸며 입으려고 노력하는 편이고요.
평소에 보시는 홍대 패션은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옛날엔 좀 되게 멋있었는데 요즘에는 조금 상향 평준화가 되긴 했는데 한계가 보이는 그런 패션들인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혹시?
다양은 해졌는데 비슷비슷한 갈래로 그냥 다양해진 그런 느낌입니다.